이분은 거기 세 명 왜 나가면서 나가면서 나가면서.
좋아.
야, 거기 왜 세 명이 왜 있어? 한 명에?
야, 먼저 잡은 사람이 그냥 던져.
나 바보예요 하고 혼자 셋이 잡는 거야? 부디, 안 부딪혀? 야, 니네 다 뺀다 그냥. 어? 또 연결! 그렇지.
와우.
중이해! 아, 야, 넘기면 안 돼. 넘기면 안 돼. 말해줘라. 돌아서. 나이스 시야야, 나이스. 재현아, 골대 체크해. 서 있지 말고. 야, 안 넘어져도 되잖아. 뭐하러 넘어져. 빨리 가. 재림 뭐 어디가 있어? 나가면서. 그렇지. 해, 해! 마무리해! 야, 야. 연결! 쉽게 연결해, 쉽게. 야, 예준아, 빨리 해. 뭐해, 거기서. 세워놓고 바로 하면 되잖아. 태윤아, 바로 어디에? 뭐 했어, 왜? 서준 뭐 했어? 야, 어디가?
오, 들어간다.
아. 야, 야, 너, 야, 어제 그, 그렇게 끝나지 않았어? 깜짝이? 정민이 어디가 있냐? 같이 올려야지, 같이 부딪혀주라고 했잖아. 가, 쓰지 말고 빨로 투. 네, 해봐, 해봐, 반대. 네. 야, 준서야. 어디로 가라 했어? 생각해 지금 어디로 가야 돼? 사이드로 가야지. 가 빨리. 아. 마무리해 그냥. Good.
와우, 강민.
빨리 내려와, 강민아. 가슴에 두고 내려와. 넘기면 안 돼. 한결이 쳐줘 빨리. 한결이 쳐줘. 나와서 잘 잡아 앞으로. 제니 거기서 뭐 할 거야? 끝까지 해. 야. 재림아, 거기 서서 뭐해? 잠이 안 깨는데 네 머리부터 지금. 길게 움직여야지. 서 있으면 안 돼.
뛰어.
준아 반대. 빨리 줘야 돼. 판단이 너무 늦지. 이거 봐. 안 그러면 공에 맞는 거예요. 반대 반대. 나가면서 나가면서 한 명만 한 명만. 준서 준서 준서. 아, 네가 나와서 해, 준서야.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야, 해.
오,
정민 나가서 줘야 돼. 그렇지. 아, 재림아. 연결 하나도 안 되는데 지금? 그래, 부딪혀야 된다 했잖아. 연결 여유 여유.
어?
야, 너네 왜 이렇게 말이 많어? 패스하는데 둘이. 나와야지, 지훈아. 강민이가 자꾸 비우고 나오지 마. 준서, 서준 네가 빨라.
좋아.
보고 판단해.
그런데
판단이 맞아? 가르쳐하고 한번 접었으면 떨어지잖아. 너 수비 안 해? 준비해야지, 준서야. 뭐해? 안 부딪히고 어떻게 축구를 하니? 뭐해? 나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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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면서. 정민 정민 정민!
아,
앞공간으로 놔. 야, 어제 했잖아. 앞에 공간 다 앞으로 넣어야 된다.
같이
돌아서 반대! 정민! 여기!
서준 서준. 오.
됐어, 해봐. 선수 달려! 그냥 논스톱 때려도 돼!
아, 까비 까비.
야, 뒷골대 아니고 앞골대. 어? 서준아, 골대 이거라고. 웃지 말고. 또 가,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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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안 부딪히면 안 된다 그랬어. 지원 지원, 네가 컨트롤 해놓고 때리면 되잖아. 슈팅 간격 나오면 때리라니까. 그냥 괜찮다니까. 어, 어, 눌러. 무조건 앞에서 해. 그냥 앞에서. 이거 누구야? 빨리 커버해야지.
에, 강민이 강민이 있어. 오, 한결이까지.
그래서 여유 여유.
여호. 그렇지.
조용아, 라인 봐.
음.
에?
뺐는데.
얘들아, 지금 너무 좁아. 주위 좀 살펴봐. 조금만 한 발씩만 넓게 쓰고 수비 뒤에서 움직여. 더 쉬운데. 어렵게 한다. 서준아 온다. 서준아 온다. 가봐. 혼자만 가. 재림 가. 가라고. 다음 컷. 아이고. 강민 네가 처리해. 주고 벌려. 주고 그냥 벌려.
누가 놔주래? 거기서 그냥 태린이 주라니까. 이거 벌렸으면 되지. 등만, 준서야 등만. 물 튀길까봐 피하지 말고. 빨래 네가 해. 그러니까. 반대. 아, 나가면서 나가면서 잡아. 툭. 야, 못 잡아.
오.
됐어. 그냥 반대 정민 들어와.
좋아.
안 나가잖아.
좋아, 좋아, 좋아. 내가 이거 축구하는구나.
야, 안준서. 괜찮으니까 세탁기가 빨리 해. 야, 빨리 갖고 와서 해. 누구 건지도 모르면 어떡해. 강민아, 쉽게 처리해. 그리고 감독님이 어느 발 쓰라 그랬어, 너. 근데 또 왼발 안 쓰려고 하니까 너 오른발 여기서 버린 거 아니야. 야, 나 보지 말고 애들끼리 보고 해. 왜 자꾸 날 봐. 네가 하고 싶은 거 해. 나가면서 나가 런닝으로 던져. 미끄러지지 말고. 해, 부딪혀. 머리 또 가. 괜찮아, 가도 돼. 기다려. 아이, 컨트롤 해야지 이거. 안 되면 때리라니까. 준수야 해봐. 그래, 또 주고. 그렇지. 됐어.
와우.
아, 저 길어. 재림아, 재림아, 재림아. 자세만 낮추고 있었으면 잘 들어. 한결 네가 커버해. 정민! 안 부딪히면 안 된다 그랬지. 어제 뭐 했어? 그래, 이거 봐. 부딪히면 이기잖아. 반대! 반대! 아, 괜찮아. 그렇게 부딪혀야 돼. 정민아, 부딪히니까 되지. 해야 된다고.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거야. 한결아, 조금만 침착해. 야, 빨리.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그냥 준서야 열어. 더 벌려야지, 서준이. 그렇지. 잘 잡아라. 야, 야, 야. 그 감독님 내 뒤에 한 명 더 있는 것 같은데? 예? 내려와, 내려와. 강민아, 일로 당겨. 한결아, 그렇게. 됐어. 잡아놓으면 되지, 준. 야, 너 뭐 그냥 지나가냐, 왜? 밀릴 거야, 이거? 됐어. 때려! 그래, 그럼 부딪혀 돼, 또! 정민 힘! 돌아! 해봐! 저기! 반대도 있어! 자신 있게.
한결아, 그거 안 돼. 네가 클리어했어야 되는데. 연결 사이드로, 사이드. 어, 야, 야. 네가 책임져, 김한결. 야, 야, 조심해. 나와, 나와, 한결아. 세인아, 여유. 야! 서준이 쫓아면 안으로 쑥 들어가. 됐어, 기다려. 거기 있다가 돌아서면 얘기하고 딱 사이드 때려달라 그래. 한 방 넣으면 끝이잖아. 지훈아, 반대 체크해봐. 딱 돌았으면 한 방 그냥 때려놓으면 끝나잖아, 한 방에. 한결아, 앞으로 해. 가운데로 하지마. 앞으로 해. 뺏겨도. 끝까지 책임져. 반대로 나와야 돼, 반대. 또, 또, 또. 안 되면 뒤에 받아도 돼. 뒤에면 아예 강민이야. 준서 벌려라. 주면 벌려라. 잘 잡아놓고. 어, thank you. 야, 야, 야. 반대. 여기, 여기, 여기. 그냥 라인 봐. 아, 더 앞으로 갔어야 되는데. 됐어, 해봐. 됐어, 찬스야. 빨리 잡아. 야, 어디가? 머리.
어!
야, 야, 고개 들어, 고개 들어. 대림아, 네가 주위만 한번 살폈으면 아무도 없어서 잡아, 잡아놓을 수도 있잖아.
야야, 일로 와.
라인, 강민아, 빨리 체크해. 그래.
아빠 넘어질 뻔했잖아, 계단에서.
그냥 뒤로 흘려서 주고 벌려도 되고 아니면 준서랑 빨리 벌려. 태윤아, 괜찮아. 기다려도 돼. 야, 너 그냥 잡아도 돼. 빨리 생각해. 아무도 없잖아. 우리 거잖아, 심지어. 그걸 미리 생각하고 있어야 돼.
한번
한결 서 있지 마. 같이, 같이, 같이.
일 학년 애들이 이 학년 애들이
안 돼. 한 명만. 됐어. 또. 여유, 여유, 한결이 여유. 템포 조절해.
오늘 날씨 좋네.
지훈아, 너 앞에 감독이 그렇게 나가서 받으라 했어? 뒤에서 받으라 했어? 어제 했다, 어제.
누가 주문하는 거야?
제가 제가 뭐 아, 아,
반대! 줘, 여기 준서! 나가면서, 나가면서! 준서 나가면서!
누가 누가 시키는
어디 줄 거야?
도대체 뭐야?
뭐가 아니야, 거기 줘도 돼!
아, 그래? 아, 그래요? 그거 잘했어?
어, 나는 그거 시키지 잘
아, 그런 거예요?
야, 빨리 가, 뭐해?
우리 와가지고 시키는데 얼마나
서준 네가 그냥 클리어. 됐어. 돌아 뛰어봐. 돌아 뛰어봐. 안 나간다. 나가네. 어, 올려. 준서야, 이것 좀 봐봐. 근데 저 다음 잘 버리지. 우리 사이드 주는 게 더 쉽지. 네가 또 뺏기면 수비하고 내려와야 되잖아.
아니 아까 오셨다가
그걸 판단해야지. 사이드 가면 네가 버리면 되잖아.
엄마 아까 오시지 않았어?
연결.
좀 이따 다시
그렇지. 잡아라. 마무리해도 되고. 그렇지. 밀려.
아, 다시 가셨어요? 엄마 분명 말했다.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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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경안
서준이 와야 돼. 서준이 와야 돼.
이
우감동.
아이, 막, 막 나가면 안 돼. 야, 한 명 커버하고 한 명 말해주고. 한 번, 한결아, 한 번 해야 돼. 한 번 해.
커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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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
한결아, 그런 거 맞춰도 돼. 맞춰 나가면 우리 거잖아. 그런 것까지 생각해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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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알아요.
괜찮다.
바짝.
여보는
바닐라 라떼 몇 개인데.
넘기면 안 된다, 강민아.
제가 제가 머리가 나빠가지고 천천히 할게요.
뭐 먹을래?
그런 거. 정민이가 와. 정민이가 와. 그냥 가.
종류를 일단 정해. 뭐 하나, 뭐
머리, 머리, 머리. 그렇지. 잘 잡아라. 사이드로. 침착하게 밀어. 밀면서 거기서 너무 빨리 안 가도 돼.
뭐 하나 시키면 돼.
그렇지. 이대. 가봐. 가봐. 가봐.
왜 애 먹을 거 먹어?
서준아, 밀고 나갈 때 너무 백으로 가면 네가 속도 조절을 못해. 여유 잡아놔. 야, 야, 잡아놓으라고.
안녕하세요.
준서야, 너무 흥분하면 안 돼.
딸기 요거트 스무디.
망고네.
딸기라고.
라떼요? 라떼가 있다.
서준아, 수비야, 너 없으니까 저 뒤에 멘트 봐라. 너 저기 넘어가면 또 몰려온다.
어떻게 딸기 라떼로 하는 건가요? 아니면 스무디랑 딸기 라떼?
어? 봐, 이서준.
아니면 커피 시장 좀 광고 안 해.
이건 네 명.
다 드실 분.
아, 둘,
나 네 명. 아, 나도 와.
아, 아, 태양이가.
뚜아 먹을 거라. 뚜아
어, 나도 뜨아.
아, 뚜아 뚜아 드실 거예요?
뜨아, 아, 뜨아. 아, 지금 큰일 날 뻔했네.
라떼 라떼.
아, 그러니까.
아, 지금 차가운 먹어야 됐던 거지.
저희는
나가!
아, 이거.
오,
여유! 민아, 여유, 여유! 안 급해. 준서야, 걸려!
아, 내가 이거.
아니야, 아니야, 걸려!
아, 이거 내가 여기 거 먹었나?
걸려! 그렇게 막 하지 말고 더 벌려, 더! 야! 언제 그렇게 리듬을 언제
아,
됐어, 됐어. 준서야, 침착하게. 알았어? 대답 좀 하자.
일로 넘어와야 돼.
서준아, 출발해봐. 그냥 사이드로 출발 넣어줘. 앞공간으로. 아니, 거기 말고 더 사이드로.
따뜻한 바닐라 안 넣죠?
넘기면 안 돼. 아, 그런 거 넘기면 안 된다.
어, 정민이도 수비 같이 도와줘. 부딪히고. 그렇지. 또 한결이 네가 해, 네가 밀어. 아이 늦어 너무. 한결아.
어머니
보고 언제 할 거야. 빨리 줘야 되는데. 나가면서. 사이드 사이드 출발. 그래. 아 그걸 왜 걸려. 아 정민 계속 걸리네. 한결아 반대 길게.
성대모사 아니요,
길게. 서준이 준비해. 야 언제 때릴 거야 우리는.
예. 어머님, 아, 안, 아, 안 드시는구나.
준서야 어디로 갈? 야 공이랑 가야지 니 혼자 가냐. 밀어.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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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 그 사이가 맞아? 또 왼발을 안 쓰니까.
아, 아.
한결아 그냥 한 템포 버려. 괜찮아.
뭔 소리예요?
더 있으면 안 돼. 지호 지호 끝까지 해야지.
카톡 올 때마다 이제 돈 들어오는 느낌 소리 아니야?
아, 저 같았어요.
네.
목소리 같았어요.
맞아 맞아.
됐어. 해 밀어. 줘 그냥 주고 주고 주고. 됐어 해봐. 반대. 아 늦었어. Good. 해, 해 끝까지 괜찮아. 지훈아 잡고 하려고 하지 말고 주고 생각해. 야 가봐 가봐. 못 잡아. 그거 못 잡아.
어우.
넘기면 안 돼. 넘기면 안 돼. 주고 벌리던지 빨리 벌려 준서야. 더 밑에서 받아야 된다 했잖아. 제끼면 안 돼 정민아 그런 거. 예준아 너네 대시해 대시. 김예준 대시 뛰라고 대시. 아 잡아놓고 여기 사이드 주면 되는데 왜 이렇게 급해. 강민아 한 번에 걷어낼 생각하지 말고 잡아놓고 여기 그냥 준서 벌리라고 주면 된다니까.